제부도 들어가는 바닷길 물이 열려갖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바닷물이 이제 빠져갖고 이 길을 이제 건너서 저기 제부도라는 데를 들어가는 거예요.
저 앞에 케이블카 보이지?
지금 케이블카를 설치를 해갖고 여기 차 있을 때도 들어다니고 하는구나.
엄마, 이제 9시 50분 되어가는데 여기 제부도 제비꼬리길이야. 이 길 이름이.
거기.
한 2km 되니까 얼마 안 멀어. 1시간이면 돌 거야. 그래서 슬슬 갔다 오자고. 여기 봐봐. 알았어? 이쪽으로 해서 갔다 오면 돼. 여기에 등대도 있네. 제비꼬리길은 40분에서 1시간. 어허. 지금 쌀물이니까 물이 다 빠졌는데, 아니네? 저기 물이 좀 있네? 사진 한번 찍자. 저기 엄마, 아빠 저기 위에 그냥 문에, 길 한가운데 있어. 제부도. 아니다, 여기 있자, 여기. 요 앞에서 제부도라는 게 보이도록. 아빠 마스크 내리고. 하나, 둘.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아빠 손 잡고 가면 돼. 데크길로 이렇게 잘 돼 있네. 어린아이는 없고 노인은 부축해서 걷는다. 아빠 오리인가봐? 그리고 엄마 오리, 새끼 둘. 귀엽다잉. <clears throat> 이렇게 옆에 아기자기하게 좀 뭐 해놨네. 우리가 여길 건너온 건가? 아니면 저건 대부도인가?
아니야.
알 수가 없네.
뭐 일하고는 아니야, 여기가.
그냥 길이 쭉 나 있네. 엄마 운동하는 거야? 어? 어? 뭐가 틀려? 우리가 다녔던 길들하고?
걷기 운동, 걷기 운동.
엄마 일주일에 잘 안 걷잖아 요새. 그러니까 오, 여기서 또 사진 한번 찍어야겠는데? 여기가 포토존인가 보다.
일단 여기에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다를 향해서도 찍고 산을 향해서도 찍고 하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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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니, 천천히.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자, 됐어.
넘어진다고.
이리 와.
안 돼. 엄마, 웃어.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이런 게 있네. 여보세요? 오케이. 잠깐 쉬어. 1인용 의자 편해? <laughs> 서 있는 것보단 편하지? 이렇게 1인용 의자도, 그러니까 여기 서서 의자래, 이 이름은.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해낼 수 있는 아이템들을 다 생각해냈네. 그지?
은빈이만 붙이고 있어라 잠깐.
그래서 이 경치를 좀 보라고. 그지? 엄마? 조개나 아니면 뭐 낙지나 이런 거 캐는 사람도 있다. 저 봐봐, 보이지? 저 도시 방향에
낙지 파나가.
낙지 정도는 타야 나와야 수지타산이 맞지.
그렇지.
조개로는 수지타산이 안 맞지. 아, 지금 저 굴 캐는 거야? 엄마 굴 캐고 있대? 이거 봐봐. 잠깐 앉아. 앉아, 앉아. 낮은데 앉아. 안 추워? 괜찮아? 하나, 둘. 어우, 바람이 부니까 좀 쌀쌀하네. 잠깐만. 바람 좀 차. 이거 좀 올리자. 됐어. 가자. 여기 엄마 아빠 기적의 섬 제부도에 왔습니다. 어? 나도 처음 왔고 엄마 아빠는 오랜만에 왔고. 가자. 요건 둥지 의자라고 하네. 참 잘 돼 있다 여기도 앉아있기. 근데 여기 있으니까 바람이 딱 피해진다. 그지?
뭐야?
뭐라고 하는데? 여기서 후두둑 영상 찍고. 아, 춥다 여기는. 진짜 확실히 춥다. 여보세요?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가자. 춥다 여기. 여기는 춥네. 조심해 조심해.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가자. 가세요.
이제 우리가 550m 왔고 250m를 돌아서 돌아가면 될 것 같아. 저기에 배가 있고 공업단지가 있고 우리는 걸어가는 중이고. 고민 끝에 지압길 같은 것도 만들어 놨나 보네. 오, 여기 이렇게 보세요. 여기 해수욕장이 모래사장이 쭉 있네. 여봐. 오, 기다려. 카메라로 한번 찍을게. 하나, 둘. 까꿍. 옆에 이렇게 천천히 잡고 올라와. 안전하게.
많이 올라온다.
오, 여기도 장관이네. 엄마 한번 봐봐봐. 멋지네. 가자. 어우, 경치 좋다. 그냥 서서. 앉기 힘들 거야. 앉을 수 있겠어? 어. 와, 이렇게 여기가 전경이 좋다. 엄마 안 좋아? 날 보세요. 엄마도 봐야지 나를. 보세요. 기다려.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